이번에는 이렇게 글자 보시는 것처럼 글자 자르는 거 있지 않습니까? 이렇게 자르는 방법 어떻게 하는지 설명드릴게요. 네, 우선 삽입에 들어가서요. 도형을 클릭하고 마름모를 하나 추가해 볼게요. 마름모를 추가해서 적당한 모양이 되게끔 좀 잘라주시고, 도형을 흰색으로 해버리고 윤곽선을 제일 가는 선으로요. 자, 여기서 글자하고 도형 클릭해서 컨트롤 D 누를게요. 그러면은 글자끼리만 맞춰주고요. 도형은 도형끼리 네, 맞춰줍니다. 여기서 도형만 잠깐 옮겨 가지고 맞물리게, 그 다음에 글자 찍고 도형 찍고, 이거 순서 중요합니다. 글자부터 찍어야 됩니다. 빼기, 그 다음에 글자 찍고 도형 찍고 빼기. 그렇게 하면은 글자 이렇게 잘려 나왔습니다. 네, 이렇게 이제 글자가 잘라지면 이건 그림 파일이 돼 버립니다. 텍스트가 아니고. 네, 여기서 이제 서식 들어가서요. 조금 뭐 디자인 변경을 해볼게요. 텍스트가 아니기 때문에 도형으로 들어가야 됩니다. 도형으로 들어가서 3차원 서식 들어가 가지고 네, 이런 3차원 서식을 조금 넣어 줄게요. 네, 여기 조금 대비가 되기 위해서 뒷배경을 좀 집어넣어 보겠습니다. 뒷배경 집어넣고 맨 뒤로 보내고, 네, 뒷배경을 네, 이걸로 해볼게요. 글자 테두리를 흰색으로 해주고요. 네, 이걸 키워보겠습니다. 네, 커지죠? 커지면 이제 글자를 조금 어긋나게 해서 뭔가 좀 멋있는 느낌? 네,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. 네, 이거 혼자 따로 놀죠. 네, 시청 감사합니다.